남편한테 배운 세안법인데요. 의외로 스트레스도 풀리고 얼굴도 뜯겨나갈 것 같아요. 옷 갈아입다가 혹시 쭈쭈 보일까봐 걱정된다고요? 걱정 마세요. 전 등이 두 개 있거든요. 집꼬라지는 눈 감아주세요. 아까 피부를 너무 후들겨 팼으니까 이번에는 부드럽게 닦아줄게요. 사라져라 사라져라 더러운 헉, 소름 끼쳐. 팡팡 두들기면 피가 좀 나올 것 같지만 혈액순환도 되고 좋아요. 네? 뭘 하지 마세요. 저희 어머니가 알려주신 방법이에요. 수건으로 머리 마는 거 너무 어려워요. 계속 대머리 티나고. 저는 비비크림 대신에 이렇게 토너크림 바르고 잘 나다니는데요. 얼굴에 똥을 품고 있는 듯한 누리끼리함을 잘 잡아줘요. 어, 너무 많이 발랐나? 셀라피에서 나온 아기 앰플 진동 쿠션인데요. 이게 진동 퍼프라서 퍼프 손잡이에 손가락을 끼우면 이렇게 진동이 드르르르르. 아, 이런 식으로는 화장이 되진 않고요. 저는 이십일 호 라이트 베이지를 사용했어요. 제 피부는 고동색인데 어두운 걸 인정하고 싶지 않아서 밝은 색을 사용합니다. 눈에 주름이 많아서 이렇게 잘 끼는데
어, 극혐.
진동 퍼프 덕분에 화장이 잘 먹히더라고요. 표정이 좀 썩은 물고기 같지만 이렇게 눈도 어, 머리카락이 자꾸 흘러내려서 이거 쓰고 다시 할게요.
이것만 쓰면 계속 수술대 위에 눕는 생각이. 미친듯이 팡팡팡 두들기지 않아도 퍼프의 미세 진동이 밀착력을, 밀착력을, 밀착력을 높여 화장이 오래 지속이 된대요. 커버력은 이 정도? 다음은 뷰러예요. 저는 뷰러가 무서워요. 제 얼굴도 무섭고요. 가끔 눈에서 떨어지는 게 피인지 눈물인지 잘 모르겠더라고요. 근데 이거 언제 발라야 되는지 순서는 잘 모르겠네요. 양도 얼만큼 쏟쳐 발라야 되는지 잘 모르겠어요. 일단 소량만 발라줄게요. 마취약 바른 거 아니에요. 백화점에 있는 선생님들한테 영업당해서 산 섀도우인데요. 어떻게 써야 되는지 잘 모르겠어요. 이 색으로 할까요? 차발차발. 이게 산지 이 년 정도 됐는데 좀 더럽죠? 제 얼굴처럼요. 눈 아래 안 들어가게 살살 펴발라줍니다. 눈썹은 문신을 해서 아주 편해요. 엄마들 하는 거 추천합니다. 아이라인 그리는 게 제일 어려운 화장법 같아요. 귀찮으니까 눈꼬리만 해줄게요. 이것도 이, 삼 년 전에 산 블러셔인데 썩은 거 아닌가 모르겠네. 백화점 언니가 이렇게 바르라고 알려주셨어요. 집에 마스카라가 다 떨어져서 눈썹 바르는 걸로 한번 발라볼게요.
눈썹이 더 흐려지고 있어.
쉐딩으로 성형 좀 할게요. 아, 코 수술 너무 하고 싶은데 할 수가 없어요. 턱도 깎고. 예전에 제 영상에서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정말 위험하고 요망한 제품이에요.
다 보면 안 돼.
힘 조절을 진짜 잘해서 사용해야 돼요. 대머리 메꾸다가 몽고 반점을 얻을 수도 있어요. 어디서 본 건 있어가지고 삼각존도 채워봅니다. 뒤트임한 효과를 줘서 눈이 아주 커 보여요. 그 씨디 그거 말고 그거 저렴이 버전으로 비슷한 게 있어서 한번 사봤는데 너무 잘 쓰고 있어요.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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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머리 말릴 때 저는 이런 생각을 해요. 나는 너무 섹시하다. 나는 너무 퇴폐적. 학창시절에 담배 많이 피게 생겼다는 소리 많이 들었는데 의외로 술, 담배를 못해요. 뷰티 유튜버분들이 이렇게 해서 속눈썹을 고정시켜 눈알 녹는 거 아닌가?
아니야, 이거 아닌 것 같아.
앞머리 볼륨감도 좀 주고 싶은데
머리 다 타겠다.
머리를 싹 다 밀어버리는 게 나을 것 같네요.
어,
머리 이렇게 넘기면 남자들이 좋아해요.
저는 남자 좋아해요. <laughs> 네.
이제 옷을 입어볼게요. 옷이 없을 때 남편 옷을 뜨거운 물로 팍팍 삶고 건조기 고온으로 돌리면 제 옷이 새로 생겨요.
바지가 없네. 이렇게 까면 건전지가 있나? 어머. 아, 눌러야지 원래 이렇게 나. 예뻐요?
여기에 다 떠 있어.
그래. 야, 너네 이러는 거 알면 니네 아빠가 니네 어 고추 떨어진다고 기겁해. 어, 어디서 본 건 있어가지고. 너 여자친구가 그렇게 화장해?
응.
여자친구 너 이름 누군데?
눈이,
뭐라고?
눈이. <laughs>
너는 여자친구 있어?
구독과 알람을 눌러주세요.